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에이피알 종목 분석을 할 겁니다. 자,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께 이 방에 입장하신 분들한테 이렇게 또 무료 시초가 종목 제가 드렸어요. 그죠? 오늘 같은 경우 이제 큐라티스가 오늘 대박이 터졌습니다. 그죠? 이십팔 퍼센트까지 오늘 대박이 터졌는데 지금 칠월 일일부터 시작해서 지금 약 사 일간 현재 지금 총 누적 수익률 이십오 퍼센트를 지금 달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어, 이 방에 입장하신 분들한테 이렇게 제가, 그죠? 날짜별로 제가 항상 이렇게, 어, 무료 시초가 종목 글을 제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글은 제가 항상, 어, 매일 오전 여덟 시 사십 분, 장 시작 전 이십 분 전에 제가 항상 올려드리고 있는데, 자, 보시면 이제 큐라티스 보이시죠? 네, 큐라티스. 자, 오늘 큐라티스 가운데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시가 몇 프로 올랐어요? 일 점 삼오 퍼센트 올랐어요. 제가, 어, 이 큐라티스 종목을 언제 여러분들, 언제 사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바로 장 시작 직후 갭 상승하면은 시초가로 사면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오늘 갭 상승 정확하게 일 점 삼오 퍼센트 어, 상승이 나오면서 딱 이제 매수 타점 나왔죠. 그리고 나서 오늘 몇 프로까지 올랐어요, 여러분들? 오늘 이십구 점 구육 퍼센트까지 폭등이 나왔죠. 그죠? 오늘 하루 만에 대폭등이 나오면서 대박이 터져버렸어요. 그죠? 그래서 오늘 수익 내신 분들, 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어, 이 방에서는 제가 이제 항상 이렇게 종목 브리핑과 그리고, 어, 시장 브리핑을 이렇게 매일매일 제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목 추천뿐만 아니라, 어, 다양한 분석들을 제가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많이 많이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어, 이 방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여기 밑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이렇게 나눔이라고, 어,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렇게 초대 링크 제가 문자로 발송을 제가 해드릴 겁니다. 그럼 제가 한 분 한 분께 이렇게, 어, 입장 승인을 제가 이렇게 한 분 한 분께 눌러드릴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지금 한 백, 삼백십일 명, 그죠? 최근에 삼백십일 명 정도, 어, 입장을 하셨고요. 그래서 입장 링크를 받게 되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나올 거고요. 여기서 조인 채널 누르시고 데스크탑 열기 이렇게 클릭하시면은 자, 바로 이렇게 여러분들 입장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음. 자, 일단 오늘 에이피알 볼 건데, 자, 에이피알 종목 여러분들 결국 하락이 나왔어요. 이거 제가 말한 대로 여러분들 됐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음? 자, 이 유월 십구일 날 보시면은 제가 이때 영상에서 이거 증거 영상이에요. 그죠? 이거 제가 이 채널에서 유월 십구일 날 올려드린 영상인데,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이 하락 파동이 앞으로 나올 것이다. 어? 이 하락 파동이 앞으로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제가 계속 제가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때 당시에 유월 십구일이면 여기 여기 이쯤이었는데 여기까지 캔들이요. 유월 십구일. 이때 막 에이피알이 계속 올라가니까, 어? 크게 눌림 받지 않고 올라가니까 그 가짜 유튜버들이 있죠, 가짜 유튜버들이 더 간다 더 간다 외치고 있어서 저는 반대로 앞으로 이제 하락 파동이 나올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했어요? 정확하게 지금 하락 파동 나오고 있고, 음?
그리고 지금 제가 또 이제 오늘 아침에도 제가 이제 말씀드렸어요. 자, 제가 말한 대로 하락 파동 나오고 있다. 어? 나오고 있다. 이거 댓글들에 많이 달리고 있어요. 지금 어, 내가 어떤 채널 보고 있었는데 어? 결국 미온주 대표님, 어? 미래손 주식 대표님 채널 보니까 미온주 채널이 맞았다. 말이 맞았다. 결국 그 이상한 채널들 속았다. 이런 댓글들이 여러분들 달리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들이 이런 파동을 왜 못 보냐면 실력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실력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실력이 없기 때문에 주식의 파동에 대한 그 이해도 있잖아요. 이해도. 이해도가 굉장히 낮은 겁니다. 어? 이거 파동 공부를 한 사람들은 이거 하락 파동 나온다는 거를 거의 한 구십구 퍼센트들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이게 뭐 물론 쉬운 건 아닙니다. 어? 분석하는 파동에 대한 이해를 한 게 쉬운 건 아니지만 최소한 주식 방송하는 사람이면 이런 건 기본적으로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어제 육십일선 양봉 캔들에서 기술적 반등이 어, 지금 어제 이제 되지 아, 나오지 않았고 반등이 나오지 않았고 어, 오늘 추가 하락을 보여준다는 거는 이 노란색 박스권이죠. 여기 그죠? 노란색 박스권 부분에서 살짝 이탈하는 자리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오, 나와줄 가능성이 높겠다. 아직은 하락의 A파가 진행 중이고 기술적인 B파, 기술적 반등 B파가 이후에 나오게 될 것이다. 그리고 다시 하락의 C파가 나오는 시점에서 어, 나오는 시점 이후로 어, 상승의 D파부터 올려주게 된다면 현재 쌍봉 고점 이후 하락 매물대를 받아주고 주가를 올리는 최저가 시나리오가 완성이 되는 거다. 자, 하락의 F 파동까지 어, 이 시나리오도 열어두시면 되고, 스윙 포지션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얼마까지? 사십육만 칠천오백 원 제가 돌파 전까지는 강력 홀딩해라 말씀드렸어요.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이 방에서 사월 이일 날, 그죠? 사월 이일 날 목요일 날 제가 이 종목을 부자 종목으로, 그죠? 사월 이일 화요일 날, 어, 사월 이일 화요일 날 제가 이, 이 에이피알이라는 종목을 제가 부자 종목을 제가 소개해드렸어요. 그죠? 부자 종목이다. 이 종목은 크게 갈 수 있는 어, 녀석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이 부자 종목 제가 이천이십사 년 무료로 발굴해놨다. 단기간에 몇 프로님들 백에서 이백 퍼센트 계좌 점프 예상한 종목이다. 종목명은 에이피알이다 라고 제가 설명 제가 드렸죠. 그죠? 음, 그래서 나중에는 여러분들 어, 제 개인 번호로 부자라고 여러분들 문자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따로 이렇게 부자반 제가 만들었어요. 부자반. 부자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빠르면 제가 이제 칠월에서 팔월 사이에는 제가 따로 이 부자반 이 반에서만 제가 따로 이제 이 중장기 종목 있죠. 중장기 종목을 제가 이제 따로 이제 선별해서 드릴 겁니다. 어, 어, 이 중장기의 가장 큰 장점이 뭐예요, 여러분들? 크게 신경 쓸 필요 없다. 어, 그냥 분할 매수, 그죠? 이 분할 매수 딱 삼 분할까지.
삼분할 매수. 제가 이제 매수 사인 제가 드릴 겁니다. 분할 매수 사인 제가 드릴 거고요. 직접. 그래서 딱 세 번만 매수하고 기다리면 좀 크게 먹을 수 있는, 크게 어, 갈 수 있는 그런 예상하는 종목들 제가 따로 여기다가 올려드릴 겁니다. 어, 그래서 글도 많이 안 올라올 거예요. 그냥 중장기로 보기 때문에 한 일 년 정도, 음, 일 년, 일 년 정도 제가 보는 종목들 제가 이제 봐서 어, 중장기로 제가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어, 많이 많이 여러분들 어, 입장 신청하시면 제가 검토 후에 제가 입장 승인을 제가 눌러드릴 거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아까처럼 보셨듯이 이렇게 제가 한 분 한 분께 어, 입장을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음. 어쨌든 이제 에이피알 종목이 이제 하락 파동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까 제가 아까 골, 글 올려드렸던 내용이 이제 뭐냐면은, 자, 첫 번째로 지금 하락의 A파가 진행 중이다. 그죠? 지금 상승 파동이 나왔어요. 하나, 둘, 이제 좀 줄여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자, 일, 이, 삼, 사, 오 파동. 그죠? 그런 다음에 지금 쌍봉 흐름이 나왔다며요. 오 파동에서. 그러니까 이거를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로 봐야 돼요. 오 파로 보고 이걸 연장 파동이라든지 뭐 절단 파동으로 보는 게 아닙니다. 절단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냥 쌍봉 파동. 이걸 이제 하나의 오 파동으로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 현재 지금 이 쌍봉 시점부터 하락의 A 파동이 시작된 거예요. A 파동. 음? A 파동이 시작이 된 거고, 자, 그 뒤에 제가 뭐가 나온다 했어요? 기술적인 B 파동. 그죠? 기술적인 어, B 파동이 이제 준비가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아마 깨지는 시점조, 시점이 될 수도 있고 여기를 지켜주는 흐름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웬만해서 여기를 지켜주는 게 좋습니다. 어, 지켜주는 게 좋고, 살짝 깬다 하더라도 이게 올려주면은 B파가 되는 겁니다. B파, B파동. 그죠? 그 뒤에 다시 뭐가 나온다? 이 C파동이 나와요. 네. 어? 그 다음에 뭐가 나오면 이 C파동이 반드시 나옵니다. 이거 반드시 나옵니다. 이 저점을 깬 흐름이든 이 저점 부근과 이 저점 부근에서 조금 올려주는 흐름이다. 어쨌든 여기 C파동은 하락의 C파동 여러분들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뭐예요, 여러분들? C파가 나온 시점 이후부터 상승의 D파동, 상승의 D파동, 어? 이게 나와줘야 됩니다. 이 흐름이 이제 나와주면은 D파동이, D파동이 이제 딱 나와주면은 어, 이게 좋은 겁니다. 근데 이제 D파동이 나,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게 아니고요. 이 D파동 이후에 이 F파동 있죠, 여러분들. 이 F파동의 흐름이 나와주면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린다 그랬죠. 그죠? 그러니까 이 D파의 흐름을, 그죠? 이 D파의 흐름을 지켜주는 상태에서 흐름을 지켜주고 이 상승의 흐름을 어, 깨지 않는, 깨지 않는 상황에서 어느 정도 조, 조정을 받고, 조정을 받고 이렇게 올라와 주면은 이렇게 이게 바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어, 정석적인 최저가 시나리오다. 보시죠? 어, 이게 최저가 시나리오다. 이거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뭐 에이피알 좋아요. 좋은데 지금 매물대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어떤 매물대? 바로 연기금, 그죠? 이 연기금에 지금 매물대가 지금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동안 연기금이 계속 매수했었어요. 계속 매수했었다. 이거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음? 그 저처럼 이렇게 에이피알을 최저점, 이 자리죠, 여러분들. 최저점. 제가 에이피알을 제가 최저점 잡아드렸는데, 어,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대한민국에서 저처럼 이 에이피알 종목 최저점 잡아드린 사람 없습니다. 이렇게 증거 자료까지 제가 항상 제가 인증해드립니다. 사월 이일 날 보이시죠? 사월 이일 날 제가 부자 종목 딱 드렸어요. 음? 현재가부터 주당 삼만 원 내릴 때마다 사월 이일이 이십오만 원이었는데 제가 얼마? 삼만 원 내릴 때마다, 그러니까 이십이만 원대부터 분할 매수를 때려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음. 어쨌든 뭐 에이피알은 우리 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여전히 수익권이다. 어, 여전히 수익권이고 지금 이 파동, 지금 이 하락에 대한 파동에 대해서 아직은 크게 겁먹을 필요 없어요. 근데 굳이 이 종목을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제 부자 종목으로 제가 선정해 드렸고 예상 퍼센트를 제가 이렇게 선정을 제가 해드렸기 때문에 얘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여기를 돌파한다. 그죠? 사십육만 칠천오백 원 여기를 돌파하러 간다라고 제가 언제부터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이때부터. 그죠? 이천이십사년 이월 이십육일부터 에이피알 역대급 재료의 품절주 이 가격 반드시 갑니다 라고 제가 설명드리면서 어, 이렇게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그죠? 음. 그리고 지금 에이피알의 지금 뭐 뉴스들이라든지 뭐 다양하게 보시면은 앞으로 이제 에이피알이 뭐 현금 배당과 그리고 자사주 매입과 그리고 소각까지 하겠다 뭐 이런 소식들 나오고 있고요. 그죠? 이제 오십만 원 주가 오십만 원 제시했다. 뭐 신한투자증권에서 제시했다. 그래서 외주가 점점 사라질 것이다. 앞으로 이제 어 직접 이제 직접 생산이 앞으로 이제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그래서 외주가 사라지게 되면은 그만큼 단가 싸움에서 어, 그 우위를 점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 현대차 증권에서는 에이피알 글로벌 시장 진출 가속화, 그래서 목표가는 육십만 원 잡고 있다. 이렇게 또 리포트가 나오고 있고요. 뭐 에이피알의 이 뷰티 디바이스 기기죠. 어, 요 기계를 또 이제 중국에서도 지금 판매를 하고 있다. 어, 하루 만에 뭐 live commerce로 매출 삼십육억 원 달성을 했다. 이런 소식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이제 누굽니까? 그동안 매수의, 매수의 주체였던 이 연기금의 매도세가 계속 지금 출하가 되면서, 그죠? 얘네들은 여기서부터 여러분들 매수했어요. 이 장대 음봉서부터, 장대 음봉서부터 계속 분할로 계속 바닥권에서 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평단이 얘들은 굉장히 낮습니다. 응? 이십오만 원 아래 여러분들 얘네들은 완전 바닥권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그 유월달 딱 지났단 말이에요. 그죠? 지금 유월달 끝났잖아요. 그죠? 유월달 끝나고 이제 칠월달 이제 시작이 되었는데 이 기관 같은 경우는 종목 포트폴리오 구성을 뭐 다양하게 합니다. 종목마다 다르겠지만 이 반기, 그죠? 어, 반기가 진단 말이에요. 어?
이제 분기별로 뭐 나눈 데도 있고 반기별로 나눈 데도 있는데, 지금 반기로 따지면 이 분기가 지났단 말이에요. 그죠? 이제 삼 분기가 시작됐단 말이야. 그리고 반기가 지났으니까 어, 딱 육 개월, 반년이 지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반년이 지난 시점에서 종목을 어느 정도 좀 이제 차익 실현, 그죠? 차익 실현하는 그런 기간이 도래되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에이피알이 지금 뭐 뉴스나 이런 거 보시면은 크게 문제될 게 없어요. 그죠? 뭐 지금 뉴스 좋은 소식이 나오고 있고 대체 뭐가 문제냐 이런 분들이 있는데, 지금 단순하게 지금 이 기관들의 어, 이 반기, 반기 또는 이 분기에 대한 차익 실현 물량, 차익 실현 물량이 여러분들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음. 그래서 이런 걸 알아야 돼요. 이런 걸 모르니까 그 가짜 유튜버 애들이 이 더 간다 더 간다 외치는 겁니다. 이게 더 갈 수, 절대 더 갈 수 없는 파동인데 계속 더 간다 외치니까 답답한 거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들과 그들과 반대로 여러분들 가면요 돈 법니다, 여러분들. 어? 돈 벌어, 여러분들. 반대로만 하면은 돈 벌어, 여러분들. 그들이 누구, 여러분들? 가짜 유튜버들. 어? 가짜 유튜버들, 이상한 사람들, 여러분들 현혹시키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과 반대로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일반 개미들과 항상 어떻게 됩니까? 반대로 가야 돼요. 반대로. 반대로 간 사람들이 누굽니까? 소수죠. 소수들. 그러니까 주식 투자는 항상 누가 벌어요, 여러분들? 소수가 돈 법니다. 다수가 돈 버는 시장이 아니에요. 우리 모두가 돈 버는 시장이, 시장은 그런 시장은 없습니다. 누군가는 돈을 잃어야지 누군가는 돈을 벌어요. 어? 여러분들이 돈을 벌었어요. 그러면 누군가는 돈을 잃은 겁니다. 여러분들이 돈을 잃었어요. 그럼 누군가는, 세력들은 돈을 번 거예요, 여러분들. 어? 그런 시장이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제가 하는 행동이 뭐예요, 여러분들? 어? 제가 지금 하는 행동이 뭡니까? 분석이. 돈 버는 소수의 방법이에요. 소수의 방법. 다수가 다 간다 그랬잖아요. 여기서 다 간다 그랬잖아요. 근데 저는 유일하게 재뿌렸죠. 이거 하락할 것이다. 그러니까 소수들은 이런 방법을 쓴다고요. 응? 제 방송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진짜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요. 눈으로만 듣는 게 아니고요. 계속 보시면서 이 사람이 왜 이런 말을 하는지 아셔야 된단 말이에요. 제가 물 좀 마실게요. 제가 지금 갑상선이 붓고 있는 상황에서도 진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방송을 제가 하고 있는 거예요, 진짜. <clears throat> 제가 첫 번째 영상도 제가 올려드렸죠. 어, 에이치엘비 영상 이제 올려드렸고, 두 번째로 이제 에이피알 영상을 제가 올려드린데, 어쨌든 지금 중요한 시점이에요. 그리고 이 노란 박스권이 제가 그랬죠, 여러분들. 이 노란 박스권은 어떤 흐름이다? 바로 이제 어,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의 이 상승 추세 흐름의 이 허리 라인이에요. 허리 라인들, 허리 라인. 이 허리 라인이 깨지느냐 안 깨지느냐, 이 정말 중요한 시점입니다. 여기가 바로 이제 중요한 시점인데, 여기서는 이 부분에서는 저는 이제 어, 기술적 반등, 여기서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 나중에 두고 보세요, 여러분들. 어? 이 부분에서, 여기 부분에서 나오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것도 그 알려주지 않는 주식 방송은 잘못된 방송이에요, 여러분들. 뭐 잘못된 방송이라고 뭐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 아닐 수도 있는 경우가 뭐냐면은 그만큼 이제 실력이 없으니까, 아는 게 없으니까 이걸 말해줄 수 없는 상황이겠죠. 그렇게 불가피한 상황은 뭐 어쩔 수 없겠지만 개인적으로 이 파동 분석, 여러분들, 이 파동 분석만큼은 제가 저는 대한민국에서 저는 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제일 잘한다고 저는 봐요, 여러분들. 음? 결국에는 이제 여기 지금 박스권에 왔어요. 박스권에 왔고 이제 여기서 이제 좀 받쳐주는 이 A파, 이 A파의 흐름을 이제 받아주는 이 분봉, 그죠? 일봉상 이제 분봉상 이런 흐름이 나와줘야 되고, 분봉에서 이제 흐름을 받아주게 되면은 이게 일봉으로 나타나요. 그죠? 이게 다 일봉뿐만 아니라 분봉도 여러분들 천천히 보셔야 돼요. 근데 지금은 이 하락의 흐름을 A파를 받아주는 흐름이 절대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죠? 음. 아, 지금은 아닌 것 같고, 조금 더 뭐 받아주는 흐름은 뭐 다양하죠. 캔들이 뭐 아래꼬리 캔들이라든지, 그죠? 이렇게 뭐 잠자리형 candle, dragonfly candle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해서 묘비형 캔들, 묘비형 캔들인데 이렇게 이제 윗꼬리 달고 이렇게 움직이는 나오는 그림, 뭐 요런 캔들들, 그죠? 어, 또는 뭐 이렇게 올려주는 그림, 그죠? 이렇게 바로 이 음봉의 허리를 바로 이제 돌파하는 그림, 요런 그림. 근데 이제 보통 요런 그림이 나와주면 좋은 거죠, 그죠? 요런 그림. 뭐 어쨌든 이제 양봉 캔들이 좀 나와주면서 분봉상 어쨌든 이제 받아주는 그림이 나와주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음. 어, 일단 에이피알 어, 주주분들, 그리고 이제 어, 제 방송으로 이제 뭐 사신 분들, 그리고 매수하신 분들, 이런 데서 이제 사신 분들은 이제 홀딩 하시면 되는 거고요. 어, 일단 여기 흐름이 정말 중요하다. 이 자리가, 아, 이 자리가 정말 핵심적인 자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 방송 돈 벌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어, 제 방송 구독 버튼 당장 때려 박으시고요. 어, 빨리 이제 팔만 구천 명 돌파했으니까 여러분들 구만 명 돌파하고 또 십만 명까지 가야 되겠죠. 그쵸? 음. 십만 명까지 딱 돌파해서 여러분들 우리 한번 그때는 한번 좀 이벤트를 해볼까요? 제 개인적으로 십만 명 돌파하게 되면 좀 이벤트 좀 하면서 좀 여러분들께 또 도움될 수 있는 그런 것들 제가 또 컨텐츠를 제가 또 준비를 제가 할 거니까 여러분들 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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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하시고요. 구독 버튼 누르시면은 여러분들이 부자의 길로 들어올 수 있는 거고요. 어, 구독 버튼 안 한다 그런 분들은 그냥 폐가망신 할 수밖에 없어요. 주식시장이 여러분들 뜻대로 되는 시장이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들과는 반대로 가는 게 이 시장이에요. 그래서 어, 반대로 어, 여러분들이 반대로 그, 투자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 반대로 투자하는 게 바로 소수들이 어, 돈 버는 소수들이 쓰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제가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말 동안 잘 보내시고요. 제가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